예, 제가 언론 보고문 이 보도자료는 이미 여러분 문자로 또 파일로 이렇게 보냈고 또 카톡이나 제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로 다 보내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제가 이 보도자료에 있는 내용을 읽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질의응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그 2차 기자회견 할 때 염안섭 씨가 제가 총신에서 민사소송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저를 하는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보도 내용을 가지고 또 저를 고소를 했어요. 형사고소하고 민사소송이 지금 진행 중이고 형사고소는 무혐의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자회견 하는 것도 사실 좀 굉장히 부담스럽고 그러는데 그래도 진실을 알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기자분들에게 보도자료 읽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언론 보고문 보도자료. 김성윤 목사 합동투데이 대표를 간첩 또는 간첩활동 등으로 부르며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방송한 염모 원장에 대한 명예훼손 손해배상 소송 1심 판결 결과 김성윤 목사에 대한 간첩 표현은 허위사실을 적시한 것으로 불법행위라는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서울중앙지법 김현석 판사는 판결문에서 피고가 원고를 지칭하면서 간첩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허위사실을 적시하여 원고의 명예를 훼손하는 불법행위를 저질렀으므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고 판단하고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로 500만 원을 인정했습니다. 판결문은 원고 김성윤 목사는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을 뿐 간첩활동을 한 바는 없다고 명백히 판단하고, 첫째, 허위사실의 내용, 둘째, 명예훼손의 경위와 이후의 정황, 셋째, 전파 가능성이 높은 유튜브 채널을 통한 허위사실의 적시, 넷째, 영상을 본 사람들의 숫자, 다섯째, 원고가 실추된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한 정도 등을 손해의 범위로 인정했습니다.
이 판결에 대해 김성윤 목사는 사법부에서 진실을 가려주어서 기쁘다 하면서 국가보안법 위반자라고 모두가 간첩인 것은 아니며 이로 인해 교단 언론과 목회활동을 하는데 큰 지장을 받았는데 연모 원장이 색깔론 몰기를 그치고 제가 주홍 글씨를 벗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제 1심 판결이 났을 뿐이므로 향후 최종 확정 판결이 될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다. 어쨌든 물의를 일으키고 심려를 끼쳐드린 점 죄송하고 사죄한다. 더욱 지켜봐 주시고 향후 사법 절차에도 지원과 후원, 응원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연모 원장에 대한 형사고소 사건은 현재 남양주 경찰서를 거쳐 의정부 지검에 접수되어서 수사 중인 상황인 것입니다. 밑에는 자료, 검찰 접수된 자료 통보 문자가 자료로 제출되어 있고 첨부된 판결문으로 여러분들에게, 기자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질의응답 있으시면 부탁드립니다. 현재 이게 1심 판결이고 염안섭 원장이 항소를 했습니다. 또 저도 맞 항소를 했습니다. 그의 항소 이유는 뭐 자기가 주장이 옳다고 하는 것일 테지만 저는 정신적인 위자료 500만 원 판결이 너무 낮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1억으로 배상을 신청했는데 1억 금액은 회복할 수 없는 손해의 경우 최대 1억까지 명예훼손 신청하게 돼 있어서 상징적인 것, 이 간첩이라고 하는 게 이 사회의 이 색깔론의 최정점에 있는 이런 것인데 그런 어떤 사회적인 환기 차원에서 제가 상징적으로 1억 원을 고소를 한 것이고, 이제 항소심에서는 실질적으로 제가 배상을 받는 그런 실질적인 금액에 맞춰서 재청구를 하게 될 생각입니다. 항소심이 앞으로 진행이 되고 최종 날 때까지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 이거 1심 때도 저는 빚으로 소송을 시작했거든요.
방송 한 번씩 확인했어요.
2심 때는 제가 1심 결과를 보시고 제게 응원을 하시고 싶으신 분, 그런 분들에게 후원을 요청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억울한 이 누명을 쓰고 주홍글씨를 당한 부분에 대한 자그마한 저에 대한 후원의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기자회견을 또 덧붙여서 말씀을 드립니다. 말씀드린 대로 국가보안법 위반을 해서 유죄 판결로 감옥을 36개월 다녀온 건 사실입니다. 제가 그 점에 대해서 수차례 사과를 드렸고 또 참회의 말씀도 드렸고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간첩으로 기소된 적도 없고 조사받은 적도 없고 재판을 받은 적도 없고 판결을 받은 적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국가보안법 위반이라고 해서 무조건 간첩으로 몰고 모든 것을 간첩활동이라고 염안섭이 수차례에 걸쳐서 유튜브를 통해서 저의 명예를 훼손하고 하고 저의 생업에 대단한 지장을 받고 우리 총회에서 간첩으로 소문이 나는 그런 수모까지 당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불가피하게 사법에 저를 지키기 위해서, 저의 명예를 지키고 목사로서의 위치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고소와 소송을 진행을 했고, 고소는 진행 중이고 소송은 1심 판결에서 이렇게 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염안섭의 이 공격은 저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이렇게 하면 목사 직위 박탈돼야 된다고 주장을 할 뿐만 아니라 제가 목사를 하고 있는 것 중에 이유는 후견인까지 있다 하면서 우리 GMS 이 목사님을 유튜브에 출연시켜서 그분의 명예까지 훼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자료는 법원에 제출한 증거 자료입니다. 법원에 제출한 자료를 가지고 그렇게 유튜브에 공개를 하면서 하는 이런 행위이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사법적인 판결을 끝까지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 또 질문 있으시면 예.
저는 여기서 빠진 부분이 선생님 혼자만의 명예훼손이 아니라 가족들이 주홍글씨를 가지고 생활한다는 거에 대해서 가족들에 대한 보상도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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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특히 어린아이가 있는데 어린아이가 아버지가 간첩이라고 한다면 정말 어떻게 사회생활을 할 것이며 앞으로 이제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중고 대학교로 진학해서 나중에 이제 취업을 하는 과정에서 아버지가 간첩이라는 불명예를 가지고 있다면 그 아이가 어떻게 이 대한민국에서 살아갈 것인지 심히 걱정이 되는 과정에서 선생님 혼자만의 명예훼손이 아니라 가족 전체가 연대를 해서 명예훼손 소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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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2016년도에 저희 가족이 제가 옥중에 있을 때 채널 A를 상대로 명예훼손 소송을 했습니다.
예.
그때 소송을 해서 이겼습니다.
아, 그래서 얼마나,
그때도 동일한 판결을 받았습니다.
아,
그때는 이제 재판이 시작 막 될 즈음에 끝나지 않고 최종 확정 판결이 되기 전 상황이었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조선일보나 언론들이 모두가 다 간첩으로 이렇게 몰아서 굉장히 그 언론에 크게 났었는데, 그에 대해서 채널A에 대한 명예훼손 소송을 해서 그 당시에도 저희가 승소를 하고 그 당시에도 500만 원 판결을 받아서 그때는 1심으로 마쳤습니다.
음,
1심으로 마쳐서 그것으로 정리가 됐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판결까지 다 되고 됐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염 원장이 얘기를 하니까 저는 그에 대해서 소송을 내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음. 지금 가족이 5분이시잖아요. 따님 3분에다가 사모님 계시고 목사님 계신데, 예, 큰딸, 큰딸.
네네, 예, 예. 그 당시에는 제가 내지 않고 제 딸이 냈습니다. 제 딸, 예, 큰 딸이 내서 승소를 했고, 그 당시에도 재판 비용이 없어서 법률구조공단에게 이렇게 요청을 해서 그 금액을 받고 그들이 지원을 해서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어린 아이 딸이 있기 때문에 딸 포커스에 맞추고 이것을 언론에다가 집중적으로 하면 이렇게 여성회라든가 아동복지회라든가 여성단체라든가 이렇게 시민연대들이 좀 붙어주면 이게 이슈화가 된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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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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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의 기자회견은 사실 우리 교단, 교계 중심이거든요.
예, 예,
목사님들이 그 유튜브를 종합해서 보면 50만에 넘게 조회를 했습니다. 수차례 하고 여러 다른 유튜브에서 해서 50만에 넘게 조회를 하고 우리 교단에 제가 간첩으로 지금 주홍글씨가 돼서 소문이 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그분들에게 오해를 풀어드려야 되겠다.
음.
그리고 나의 누명을 벗고 나의 활동을 하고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한 것이고요. 필요하다면 시민단체와 국가보안법 관련된 단체들과 함께 할 기회를 가지려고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다른 질문이나?
목사님이 이제 실형을 받고 나온 후에
네.
그러면 그 국가보안법에 위반됐다는 걸 인정하셨던 거 아닙니까?
저는 제가 유죄받은 내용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리면요. 북의 책을 가졌다. 북의 책을 가졌다. 뭐 이런 거는 이제 그거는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래요. 그거는 보통 한 8개월에서 1년 정도 살면 나옵니다. 이렇게. 그런데 나머지는 회합과 통신이거든요. 북하고 통신에서 만났다. 이건데 저는 통신에서 무죄를 받았습니다. 지금 그 염원장이 유튜브에 말한 그 대북 통신문, 이것이 전체 유튜브의 절반 이상 분량을 차지하는데 그게 무죄입니다. 항소심에서 무죄돼서 대법에서 확정됐고요.
그러면
회합만 이제 유죄가 됐는데요. 그 회합에 제출한 자료도 뭐냐면 동영상인데 그 영상이 사본입니다. 그래서 저는 평양에도 시민단체 대표에서 갔다 왔고요. 그리고 북쪽에서 남쪽에 시민단체들이 같이 민족행사할 때 그때 그 기구에서 일도 하고 언론 관련해서 부대변인도 제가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북쪽 사람을 많이 만났습니다.
지금
그런데 저한테 혐의를 씌워가지고 기소를 한 증거가 그 영상물이 사본이라는 겁니다.
아,
사본이에요. 그런데 재판부에서 그것을 그래도 인정을 해서 제가 3년을 산 겁니다. 본래 1심에서는 4년이었는데 2심에서 3년으로 깎였습니다. 무죄 때문에. 그래서 염안섭 원장이 했던 그 유튜브에 나오는 그 통신문들은 전부 무죄입니다.
음,
저와 무관한 일입니다. 판결을 했는데 그것도 밝히지 않고 지금 염안섭은 그렇게 방송을 한 것이고요. 무죄된 사항을 방송을 한 것이고, 그래서 저의 명예에 대한 훼손이 심각한 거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실형을 받았다 하더라도 저는 계속 지적을 합니다. 사본이다, 증거가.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엄격하게 하면 앞으로 재심을 하게 되면 저는 무죄가 나올 것으로 제가 확신합니다. 아직 그걸 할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음,
그런데 사본을 가지고 증거물로 제시를 했던 것입니다.
음.
그동안 <clears throat> 친북단체 활동을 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친북단체 활동한 적이 없습니다.
그럼 지금
저는 민족의 통일을 위해서 남북의 대통령들이 만나고 서로 이렇게 협력하고 행사하는데 함께 자원봉사하면서 이렇게 했던 것뿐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친북단체 활동을 했다뇨.
그쪽하고 관계를 끊었나요?
아니요. 그 질문에는 제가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 오늘의 이 언론 보도자 기자회견과는 무관한 일이기 때문에 예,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 개인 대 개인 간에가 아니라 이거 국가가 개입을 해서 한 사람을 갖다가 인생을 정말 파탄지경에 나게 하고 감옥에도 가시고 지금 어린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아버지가 간첩이라는 것은 그 아이가 평생 정말 주홍글씨를 얼굴에다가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저는 간첩 관련해서는 다 이제 무관한데 염 원장이 유튜브에 그렇게 떠들므로 인해서 저에게 손해를 끼쳤고 이 판결이 나서 더더욱 확증을 하게 됐다.
아니 그러면은 예, 예.
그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혐의 없음이 나오잖아요.
예.
공소권 없음이나 혐의 없음이 나올 경우에는 무고로 하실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예, 그거는 뭐 이제 차후에 제가 법적으로 대처를 할 생각입니다.
무고로. 그러면은 지금 예. 그렇다면 500만 원보다 무고가 더 높거든요.
예, 예. 아, 그거는 형사 쪽에서, 이건 500만 원은 민사 쪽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500만 원 형사 쪽에서는 지금 수사 중이거든요.
무고죄로. 아,
그동안 경찰에서 이제 몇 번 곡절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있었는데 결국 검찰에서 사건을 접수를 했고, 이제 저도 조사하고 또 조사하겠죠. 그리고 검사는 기소권이 있으니까 기소를 하면 재판으로 넘어가서 판사의 판단을 받겠죠.
무고와 더불어서 그동안 소송 비용까지도 이분한테 다 받아낼 수 있는,
예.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소송 이 비용과 관련해서는 판사의 판단이 있기 때문에요.
아니, 그러니까 집어넣으실 때 그런 것까지 같이 집어넣으시라는 거죠.
예. 네, 그거는 변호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본안과 상관이 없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가격이 좀 올라갈 수 있는. 예. 아, 예.
소송 비용 관련해서는 본안과 상관없이. 그래서 우리 변호사님도 1심에서 완전히 우리의 주장이 완전히 인정받았다라고 이렇게 인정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정신적 고통에 대한
감사합니다.
예.
배려라고 나와 있는데 선생님이 혹시 뭐 약을 드신다거나 불면증 때문에 또 그런 건 전혀 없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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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건 없고요. 예, 심리적 고통 뭐 그 정도까지 가서야 되겠습니까? 제가 정신력이 셉니다. <laughs> 세다고 아니요, 그죠?
아니, 그것까지 만약에 여기다가 첨부를 하면 더 효력이 좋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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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제 사무총장하고 나하고 또 지목사하고 만났습니다.
예, 네,
만나가지고 상당히 다투다가 지목사님 나가고 나 혼자 남아가지고 있을 때에 내가 사무총장 보고 야 임마 네가 우리 기다란 조직한다 할 때 그 전날 밤에 나한테 전화하기를 공산당하고 빨갱이하고 조직을 할 수 있느냐, 누구냐 그랬더니 김 목사 이 얘기를 하면서 3년간 형을 살았다.
네, 네. 네. 네.
그런 얘기하길래 그거 아니다. 아니다 그랬더니 맞다는 거예요. 어제도 확인했어요.
네.
뭘 보이 맞느냐. 최성관 목사가 그 얘기를 하기 때문에 나는 그걸 믿는다.
예.
그러면은 이 사무총장은 최선관위를 뭐 지 개인의 사주처럼 믿는 모양이에요.
예.
최선관위 말이면 다 받아들여가지고 용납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할 수 없이 내가 형법에 보니까 니는 꼭 5년 징역이나 5천만 원 벌금에 해당하는 죄가 된다.
예.
그래 나는 고소한다. 내가 후회하지 마라.
네.
내가 할 말 내가 다 했고 지금이라도 네가 모든 것 책임지고 문제를 원점으로 돌린다면 내가 불문에 붙이지만은 그렇지 않은 이상 내가 너를 갚겠다.
예. 예.
그러고 왔어요.
네. 네.
금명간 내가 고소를 합니다.
네.
하는데 이 얘기를 같이 할 겁니다.
네.
그리고 분명히 목사님은 간첩 노릇하지 않고 북한에 가서 북한 사람들을 공식으로 만나는 걸 얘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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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런 경우는 많습니다.
네.
우리 한국에도 나도 고기준이라고 하는 그 북한의 기독교단의 서기장, 고기준 서기장하고 3일간 교도에서 먹고 마시면서 목욕하면서 얘기를 한 일이 있어요.
네. 네. 기독교대 연맹 위원장, 예. 서기장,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때 나 혼자만 간 게 아니고 우리 교단의 백태준 UCS 여럿이 장로도 가고 같이 가서 다 만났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런 공식 모임에 만난 걸 간첩이라고 하면 안 되잖아. 간첩이라는 것은 뭔가 이 짝에 있는 비밀을 저 짝에 전하고 저 짝에 있는 비밀을 이 짝에 전해가지고 해를 끼쳤을 때 간첩입니다.
예. 네.
간첩하고는 달라요.
저는 능력이 안 됩니다. 사실 <laughs> 능력이 없습니다.
공식 모임의 회원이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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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말이에요. 회원을 활동한 것은 어차피 돌아와도 걸리고 안 돌아도 걸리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 걸고 안 하는 것은 정부가 하는 일이지 개인이 하는 건 아니라 개인이 하는 게 바로 간첩죄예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그것이 뺄게요.
예. 그게 이제 그래서 정부에서도 저를 간첩으로 기소를 안 했어요.
그래서 예, 간첩은 아니에요.
안 했는데 언론에서 막 이렇게 막 띄우고 막 이랬을 뿐이죠. 국정원에서도 저를 간첩으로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능력이 안 되는 사람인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국가 기밀을 다룰 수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목사가 국가 기밀을 다룹니까?
이성이 같은 사람은 예,
제가 다룰 수가 없는 그 위치에 있고 능력도 안 되는데 이렇게 막 사람들에게 헛소문을 퍼뜨려서 저를 고립시키고 활동을 가로막고 할 수는 있죠.
네,
그리고 우리 교단이 보수 교단이고 북에 대해서 굉장히 경계를 많이 하는 그런 교단이니까 뭐 그게 이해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그거는 뒤에서 얘기하는 걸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만 유튜브에 이렇게 써서 공개적으로 명예훼손 하는 데 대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염원장하고 다른 뭐 유감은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의 명예를 지키고자 하는 저의 행동일 뿐입니다. 다른 질문 없으시면 예, 이제 여기까지 오늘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